쇼트. 쇼트. 탁구가 많이 늘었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자, 봐봐. 자, 지금 나는 여기서 힘보다 여기 힘이 더 세요. 그러니까 맞고 난 다음에 미는 힘이 더 세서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요. 약간 이런 거죠. 봐봐. 자, 여기서 준비해서 탁. 자, 여기서 준비해서 맞을 때 이렇게 쳐야 되잖아. 근데 이걸 너무 여기다 놓고 치니까 지금 에너지 소모가 어디서 많이 돼요? 여기서 많이 되잖아. 힘이 이만큼은 낭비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자, 여기서 탁, 하나, 탁, 탁, 탁 이렇게 맞아야 돼요. 그지? 그래야 준비도 잘 될 거고. 우리가 잽을 칠 때, 잽을 치려면 빠르게, 쇼트는 약간 잽이랑 비슷하잖아요. 잽을 칠 때 이렇게 치는 경우는 없잖아요. 잘 맞긴 할 거야. 근데 전달이 안 돼. 어때요? 잽 치는 사람들 보면 이렇게 당겼다가 치잖아요. 그죠? 백 칠 때 그 느낌을 잘 생각하란 말이야. 살짝, 살짝만. 그치? 살짝만. 그래, 그렇게 돼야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많이 가면 게임할 때 돌아서거나 전환할 때 불편해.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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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또. 자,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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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잽 친다 생각하고, 자. 하나, 하나. 그죠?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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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그죠? 그지? 나한테도 밀리면 어떻게 해? 늦으면 어떻게 해? 내가 숏인데. 그죠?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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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래, 어깨가 편안해졌죠. 그죠? 그렇게 돼야 돼요. 이게 여기 있으면, 그러니까 대회 나가면 처음에는 다 여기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내려오는 게 느껴지면 경기가 잘 되고 있는 거야. 자. 그지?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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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잘 됐죠? 네, 자. 하나, 하나, 하나. 당겨, 당겨, 당겨서, 당겨서. 오케이. 좋아요. 당겨서, 당겨서, 당겨서. 그렇죠. 좋아. 그죠? 앞으로 들어오지 말고. 그죠? 앞으로 나오지 말고. 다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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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또, 하나, 하나, 하나. 그렇지? 그렇지? 붙였다가, 붙였다가, 그렇죠. 좋아. 붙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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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뺐다가, 힘 뺐다가, 힘 뺐다가, 그렇지. 오케이. 지금처럼. 막 그냥 알아서 깔려요. 그렇죠? 그지? 깔리는 건 보너스야, 약간. 잘하네.